그래서 이게 없으면 우리 전체 치아를 움직이는 힘을 적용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교정의 난이도가 훨씬 높아지게 되거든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나이밍 덴티스트입니다. 다음은 어금니와 앞니 사이에 있는 작은 어금니입니다. 소구치라고 하는데요. 중간에 있는 것처럼 앞니와 그리고 어금니 사이에 중간 서포트 역할을 합니다. 앞니와 어금니가 힘을 잘 전달할 수 있도록 중간 연결자 역할을 하는데요. 기능적으로는 짧게 씹고 자른 역할을 보조하지만 교정치료에 있어서는 특히 아주 전략적인 중요한 자산입니다. 특히 공간이 부족한 경우, 우리가 교정을 할 때 발치가 필요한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이 소구치, 작은 어금니를 빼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만큼 기능적으로 대체할 수 있는 가능성과 심미적인 손실이 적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할 치아는 주력 씹는 담당 대구치, 제일 안쪽에 있는 큰 어금니입니다. 그래서 이 친구는 이름처럼 크기도 제일 크거든요. 여기 보시면 전체 치아 중에서 크기도 제일 큽니다. 그래서 뿌리도 정말 튼튼하고 음식물을 으개고 갈아주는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대구치는 1대구치, 2대구치로 크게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본격적인 저작, 씹는 행위가 이곳에서 일어나게 됩니다. 사과를 먹을 때도 앞니로 한 입 베어 먹고 뒤로 이동하면서 소구치로 조금 씹다가 제일 뒤에 있는 대구치 이동하면서 이 씹는 작업이 거의 70% 이상이 이 대구치가 담당하게 됩니다. 정말 그래서 중요한 치아입니다. 치아 교정을 할 때도 이 대구치, 제일 안쪽에 있는 큰 어금니의 고정원을, 즉 모든 힘을 작용했을 때 견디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게 없으면 우리 전체 치아를 움직이는 힘을 적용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교정의 난이도가 훨씬 높아지게 되거든요. 근데 문제는 이 대구치, 제일 큰 어금니가 만 6세 가장 먼저 나온 영구치입니다. 그래서 정말 중요합니다. 그래서 평생 우리 구강 건강을 책임지는 가장 중요한 치아입니다. 어린 시절에는 우리가 혼매옥, 치아 혼매옥 들어보셨죠? 그래서 그런 예방적 치료를 적용함으로써 꼭 이 대구치는 철저한 관리를 해주셔서 평생 여러분들 구강 건강을 담당할 수 있도록 관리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치아는 단순히 음식을 씹는 역할, 그 기능에만 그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건강과 그리고 여러분의 인상, 미소, 여러분들 얼굴의 균형까지 책임지는 아주 소중한 존재입니다. 앞니부터 송곳니, 어금니까지 각자의 기능이 있고요. 상호 보완적인 관계로서 협력해서 우리 구강 내, 입안에서 정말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치아가 없으면 씹는 기능이 떨어지고 소화장애 일으킬 수 있죠. 그리고 발음도 세게 되고 대화가 불편하게 되고 사회생활 하기 힘들죠. 치아는 각각의 뇌신경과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 치아가 없게 되면 영양 섭취도 충분히 이루어지지 않을 뿐더러 뇌에도 충분히 영양 공급, 자극이 안 되기 때문에 뇌 기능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또한 우리 구강은 감각신경이 매우 발달한 부위입니다. 그래서 음식 씹기를 통해서 우리가 구강에 느껴지는 것들이 뇌신경에 직접 전달하는 과정에서 뇌 기능이 활성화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치아가 없게 되면 단순히 감각, 촉각 자극이 사라지면서 뇌신경도 활성이 떨어지면서 치매의 위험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더 큰 문제는 빠진 치아를 방치하게 되잖아요. 그러면 그 빠진 공간으로 주변 치아들이 움직이게 되고 쓰러지게 됩니다. 그래서 틈이 생기고 음식물이 끼고 잇몸뼈가 흡수되고 결국 우리가 임플란트나 틀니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는 거죠. 치아 틈새로 벌어지게 된 그 공간에 의해서 발음이 세게 되고요. 그리고 심미적으로도 자신감이 저하될 수 있습니다. 특히 앞니는 뼈가 얇기 때문에 뼈 흡수가 빨리 진행됩니다. 그래서 빨리 임플란트를 심는 게 중요하고요. 그리고 치아는 빈 공간을 움직이는 성향이 있기 때문에 어금니가 빠진 상태로 오래 방치하게 되면 반대쪽 어금니가 솟아오르기도 하고 주변 치아들 쓰러져서 씹는 면이 기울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입술 수평선이나 교합이 뒤틀리게 됩니다. 그래서 한쪽으로만 먹는 습관이 생길 수도 있고 턱과 균형이 비대칭이 되기도 하고 잇몸 질환 그리고 치아 마모도 가속화됩니다. 치아 하나하나 역할이 정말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러한 것들을 잘 이해해서 여러분들 올바른 구강관리를 할 수 있는데 여러분들이 큰 지혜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지금까지 나이밍 덴티스트였습니다.